그럼 1번 문제입니다. 有能な A 君のこと何々きっといい仕事をするだろう. 1번 ながら, 2번 にしたら, 3번 だから, 4번 にせよ인데요. 요미와 함께 다시 한번 봐볼까요? 유능, 有能.有能な A 君のこと何々きっと 꼭 이 좋은 仕事 일을 するだろう 하겠지요 라는 문장으로요. 뭐뭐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ことだから의 구문이 들어가야 되는데요. 모두가 A군이 유능하다고 알고 있을 경우에 ことだから의 문장을 넣어서 有能な A 君のことだからきっといい仕事をするだろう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됩니다. 누구나 알고 있는 이유는 ことだから 꼭 기억해 두세요. 이와 관련된 예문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子供のことだから 아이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장난이라든지는 좀 이해해 주십시오 라든지요. 또는 心の優しい林さんのことだから라고 하면 心の優しい, 優しい의 뜻은 상냥하다라는 뜻으로 하야시가 상냥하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다. 하야시가 상냥하기 때문에 라는 문장으로 ことだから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2번 문제입니다. もう酒を飲まないと決めた何々。どんなに誘われても必ずそれを守ります。 1번 わけは, 2번 いないは, 3번 からには, 4번 もので인데요. もう酒を飲まない라고 되어져 있는 표현은 마시다, 飲む의 부정형으로 마시지 않는다, 마시지 않는다 라고 決めた, 決めた의 決める는 정하다, 결정하다 라는 동사이고요. 이제 술을 飲まない, 마시지 않겠다고 決めた, 결정했다. 何々どんなに誘われても인데요. 동사 誘う, 권유하다, 誘う의 수동 표현으로 誘われても 권유가 되어져도 必ず 반드시 それを 그것을 守ります 지키겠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もう酒を飲まないと決めた何々どんなに誘われても必ずそれを守ります. 해석하면 이제 술을 마시지 않겠다고 결정한 이상, 결정했으니 아무리 권유를 받아도 그것을 지키겠다. 반드시 그것을 지키겠다 라는 문장으로 뭐뭐한 이상에는 からには 구문을 넣어야 합니다. 뭐뭐한 이상에는 からには가 정답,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와 관련된 예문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試合に出るからには 라고 하게 되면 시합에 나간 이상에는 뒷부분에는 뭐 우승을 하고 싶다라든지 반드시 이기겠다 라고 하는 결심의 말이 들어갈 수 있고요. 두 번째, 約束したからには 라의 뜻은 약속한 이상에는 반드시 지키겠다. 뒤에 지키겠다, 약속을 지키겠다 라는 문장을 쓸 수 있고요. 세 번째, 日本に来たからには 일본에 온 이상에는 계속 공부를 하겠다 라든지 뭐뭐한 이상에는의 からには가 들어갑니다. 잘 기억해 두세요. 시험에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3번 문제입니다. 天気何々良ければ良い旅行になるでしょう. 첫 번째 さえ, 두 번째 のみ, 3번 しか, 4번 ばかりでなく인데요. 요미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날씨는 天気. 그 다음 좋다. 良い의 형용사 良い, 良い의 가정법 良ければ. 또 良い 좋다. 旅行 여행, 좋은 여행으로 なるでしょう 되겠지요 입니다. 날씨만 좋다면 좋은 여행이 되겠지요 라는 문장으로 뭐뭐만 뭐뭐 하다면에 さえば의 구문이 들어가야 돼서요. 天気さえ良ければ良い旅行になるでしょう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날씨만 좋다면 좋은 여행이 될 것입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さえば의 구문입니다. 그럼 이와 관련된 예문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携帯さえあれば携帯 휴대전화이고요. 携帯さえあれば 휴대전화만 있으면 찾아갈 수 있습니다. 라든지요. お金さえあれば 돈만 있으면 행복해 라든지 뭐뭐만 있으면 さえば의 구문이 사용이 됩니다. 그 다음은 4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文章を書くということは何かを表現することであり、自分は何を表現したいのか、それをはっきり何々何も書けない。1번 させないように、2번 させてからでないと、3번 させてからというのは、 4번 させたいからと言っても 라는 문장인데요. 요미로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文章, 문장. 文章を書く 문장을 쓰다. 文章を書くということは 문장을 쓴다라고 하는 것은 何か 무언가를 表現する 표현한다. こと, 것. 무언가를 표현하는 것이고 自分は 나 자신은 何を 무엇을 表現したいのか 표현하고 싶은지 それを 그것을 はっきり 분명하게 뭐뭐뭐 아무것도 쓸 수 없다. 분명하게 하고 나서 아니면 쓸 수 없다 라는 문장이 들어가야 되겠죠. 때문에 뭐뭐 하고 나서가 아니면에 てからでないと의 문장이 들어가야 됩니다. 때문에 정답은 させてからでないと라고 하게 되면 그것을 분명하게 시키고 하고 나서가 아니면 아무것도 쓸 수 없다라는 문장입니다. 그럼 이와 관련된 예문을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훈련, 訓練を受ける, 受ける라고 하는 동사는요, 받다라는 동사입니다. 訓練を受けてからでないと 훈련을 받고 나서가 아니면 4月, 두 번째는요, 4월이 4月, 4월, 4月になってからでないと 4월이 되고 나서가 아니면 꽃이 피지 않는다 라든지요. 세 번째, 확인이라고 하는 단어는 確認이라고 읽습니다. 確認.確認をしてからでないと 확인을 하고 나서가 아니면 사인을 할 수 없다라든지 이런 문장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뭐뭐 하고 나서가 아니면 てからでないと. 그 다음 5번 문제 봐보도록 할게요. 彼はクラスのみんなから信頼されている。責任が強い何々いつも他の人の身になって考えるからだ。 1번 よりも, 2번 上に, 3번 ながらに, 4번 すら인데요. 彼は 그는 クラス, 클래스 반에 みんなから 모두로부터, から 뭐뭐로부터 信頼 신뢰, 그 다음 される라고 되어져 있는 부분은 する의 수동표현, 신뢰가 되어지고 있다. 責任感 책임감, 責任感가 책임감이 強い 강하다는 거고요. いつも 항상, 他の人 다른 사람의 身になって 몸소 직접 考える 생각하기 때문이다. 다시 한번 해석을 해보면요. 그는 클래스의 모두로부터 신뢰가 되어지고 있다. 책임감이 강한 것 더하기 항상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몸소 되어서 생각하기 때문이다 라는 문장으로요. 뭐뭐인 데다가 책임감이 강한 데다가 라는 문장이 들어가야 돼서 뭐뭐뿐만 아니라의 구문 上に가 답이 들어가야 됩니다. 다시 답을 넣어서 한번 문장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彼はクラスのみんなから信頼されている。責任感が強い上にいつも他の人の身になって考えるからだ。 그는 클래스 모두로부터 신뢰가 되어지고 있다. 책임감이 강할 뿐만 아니라 항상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서 생각하기 때문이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뭐뭐뿐만 아니라의 上に.
그럼 이와 관련된 예문을 보게 되면 頭がいい上に 머리가 좋을 뿐만 아니라 使い方が簡単な上に 사용 방법이 간단할 뿐만 아니라 上に. 6번 문제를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試験の時ぐらいは勉強する何々. 시험은 試験이고요. 때는 時,試験の時 시험 때, ぐらい는 정도, 시험 때 정도는 勉強する 공부한다. 1번 ものだ, 2번 だけだ, 3번 からだ, 4번 わけだ. 시험 때 정도는 공부해야만 한다. 뭐뭐 해야만 한다의 구문. ものだ, 당연히 그렇게 해야 한다. 정답은 ものだ가 되겠습니다. 이와 관련된 예문을 보시게 되면 人の話はよく聞くものだ. 다른 사람의 이야기는 よく 잘, 聞く 들어야만 한다. 듣는 법이다. 들어야 하는 법이다. 당위를 나타내고요. 두 번째, 年末は誰でも.誰でも는 누구라도 忙しいものだ. 바쁜 법이다. 그 다음은 7번 문제를 봐보도록 할게요. 山田さんとの約束では3時までには東京駅に何々。 1번 行くに決まっています。 2번 行こうではないかと思います。 3번 行こうとしています。 4번 行くことになっています. 인데요. 야마다상과의 약속. 야마다상 との約束, 약속에서는요. 3시까지는 당연히 동경역에 도착해 있겠죠. 당연히 도착하겠지요. 라는 표현이 들어와야 돼서 뭐뭇으로 정해져 있다. 何々に決まっている. 예정했던 상황들이 그렇게 진행이 되어져서 그것으로 정해져 있다. 라는 구문이 들어와야 돼서 何々に決まっている. 정답은 1번 行くに決まっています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와 관련된 예문을 봐보도록 할게요. 이기다 라고 하는 동사는 勝つ.勝つに決まっている. 그러면 이 실력으로 봤을 때 A팀은 이기는 것으로 정해져 있다. 반드시 이길 것이다. 勝つに決まっている. 두 번째, 지다라고 하는 勝つ의 반대말은 負ける인데요. 負けるに決まっている라고 하게 되면 지는 것으로 정해져 있다. 질 것이다. 연습을 안 했으니 당연히 질 것이다. 이렇게 되어질 수 있고요. 그 다음, 이 물건을 보니 정말 비쌀 것 같다 할 때요. 高いに決まっている. 비쌀 것으로 정해져 있다. 아, 비싼 것으로 정해져 있다. 딱 보기에도 비싸 보인다. 라는 표현으로 何々に決まっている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됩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8번입니다. 8번 문제입니다. どんな人か実際会ってみないことにはよく何々。 1번 会ってみます。 2번 わかったと思います。 3번 行ってみたいです。 4번 わからないです 인데요. どんな人か 어떠한 사람인지 실제라고 하는 단어는 実際. 실제로 会ってみない,会ってみる 만나보다, ない,会ってみない 만나보지 않다. 会ってみないことには 라고 하게 되면 만나보지 않고는 잘, ないことには 뭐뭐 하지 않고는 わからないです 모르겠지요 라는 문장이 되겠지요. どんな人か実際会ってみないことにはよくわからないです 라는 문장으로 어떤 사람인지 실제로 만나보지 않고는 모릅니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뭐뭐 하지 않고는 ないことには. 그럼 예문 봐보도록 할게요. 実際に読まないことには. 이 책을 실제로 읽어보지 않고는 이 책에 재밌는 걸 모르겠다라든지요. 담당자는 일본어로 担当者라고 있는데요. 担当者.担当者でないことには 담당자가 아니고서는 잘 알지 못합니다 라는 문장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ないことには 뭐뭐 하지 않고는. 그 다음 9번 문제 들어가도록 할게요. コーチの話では彼が試合に出れば優勝は間違いない何々。 1번 となることです。 2번 ということです。 3번 とならなくなります。 4번 とさせられています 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コーチの話 이야기. コーチの話では 코치의 이야기로서는 彼が 그가 試合に出れば 시합에 나가게 되면 優勝は間違いない. 우승은 틀림이 없다 라고 한다. ということだ가 들어가야 됩니다. 상대의 들은 것을 전하는 문장 ということだ. 정답은 2번 ということです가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시게 되면 원인, 原因,原因はまだわからないということだ. 원인은 아직 모른다고 한다. 두 번째, 必要だということだ. 필요하다고 한다. 뭐뭐라고 한다. 상대방의 말을 전하는 문장 ということだ 라는 구문 잘 기억해 두세요.
다음은 10번 문제입니다. 의사, 医者.医者の話によるとこの病気はすぐに良くなると何々ではないらしい。 1번 言うもの, 2번 言うよう, 3번 言うはず, 4번 言うそう인데요. 医者の話によると, によると 무엇에 의하면, 의사 선생님의 이야기에 의하면 이 병은 바로는 좋아지게 된다. 何々ではないらしい라고 되어 있는데요. はず, 당연히 뭐뭐하다. はずではない,はずじゃない, 당연히 뭐뭐하지 않다. 의사 선생님 이야기에 따르면 이 병은 바로 좋아지게 되지는 당연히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 같다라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というはず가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게 되면 行くはずだ, 당연히 갈 터이다. 食べるはずではない, 당연히 먹지 않을 것이다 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다음 11번 문제입니다. 今日はみんなで食事をしよう. 오늘은 모두 식사를 하자. 何を思ったのか父は急にそんなことを言い出した。何々みんな驚いてしまった 라고 되어 있는데요. 1번 わけだから, 2번 ものだから, 3번 はずだから, 4번 ことだから 이고요. 요미와 함께 다시 한번 보게 되면 今日は 오늘은 みんなで 모두가 食事をしよう 식사를 합시다. 何を思ったのか 무엇을 생각했던 것인가. 父가 아버지가 急に 갑자기 そんなことを言い出した 갑자기 이야기를 꺼냈다. 言い出す는 말을 꺼내다 라는 동사이고요. 말을 꺼냈기 때문에 모두 驚いてしまった.驚く 하면 놀라다, 놀라 버렸다. 아빠가 뭐뭐 했기 때문에, 뭐뭐이기 때문에 아빠가 갑자기 이야기했기 때문에 놀랬다. 이유 변명에 ものだから의 구문이 들어가야 됩니다. 정답은 2번이 되겠는데요. 정답 넣어서 다시 읽어보도록 할게요. 今日はみんなで食事をしよう。何を思ったのか。父が急にそんなことを言い出したものだからみんな驚いてしまった。 오늘은 모두가 식사를 하자. 무엇을 생각한 것인가? 아버지가 갑자기 그러한 것을 말을 꺼냈기 때문에 모두가 놀라버렸다. 모두가 놀란 뭐뭐이기 때문에 ものだから를 썼습니다.
이와 관련된 예문을 보게 되면 遅れたものだから 늦었기 때문에 日本の習慣 습관 관습 習慣이라고 하는데요. 日本の習慣を知らないものだから 일본의 습관을 잘 모르기 때문에 狭いものだから 좁기 때문에 狭いものだから 이유 변명에 ものだから를 씁니다. 다음 12번 문제입니다. 仕事が詰まっているが妹が結婚するので国に何々ものなら帰りたいです。 1번 帰れる、 2번 帰る、 3번 帰りたい、 4번 帰ろう가 있는데요. 仕事が詰まっている 일이 詰まる 꽉꽉 막혀있다, 가득 있다, 詰まる가 원형이고요. 仕事が詰まっているが妹が結婚するので 여동생이 결혼하기 때문에 고국, 자신의 조국으로, 나라로 뭐뭐 한다면, ものなら 뭐뭐라면 帰りたいです 돌아가고 싶습니다. ものなら 실현 가능성이 낮을 때요. 돌아갈 수만 있다면의 문장에 ものなら가 쓰인 문장인데요. 돌아갈 수만 있다면 돌아가고 싶다 라는 뜻으로 国に帰れるものなら帰りたいです 라는 구문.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一人でやれるものなら 혼자서 정말 할 수만 있다면. 두 번째, 퇴원이라고 하는 명사는 退院이라고 읽고요. 退院できるものなら 퇴원할 수만 있다면, 뭐뭐 할 수 있다면 ものなら 잘 기억해 두세요. 다음은 13번입니다. 会社の行事に行きたくない何々はないんですが、今日は他の用事があって行けないんです。 1번 わけ、 2번 つもり、 3번 ばかり、 4번 もの인데요. 会社の行事라고 하면 회사의 행사. 회사의 행사에 行きたい 가고 싶다, 行きたくない 가고 싶지 않다, 何々はない는 ですが입니다만 今日は 오늘은 他の用事があって 다른 볼일이 あって 있어서 行けない 갈 수가 없습니다 라는 문장으로요. 뭐뭐인 것은 아니다. わけではない 부분 부정의 구분이 들어가야 됩니다. 부분 부정, 뭐뭐인 것은 아니다. 회사의 행사에 가고 싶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만 오늘은 다른 볼일이 있어서 갈 수가 없습니다 라는 문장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 わけはない,わけではない 뭐뭐인 것은 아닙니다가 됩니다. 그럼 예문 한번 봐볼까요? 行きたくないわけではない,わけはない 가고 싶지 않은 것은 아니다. 그리고 두 번째, 食べたくないわけではない 먹고 싶지 않은 것은 아니다. 그래서 부분 부정 わけではない.
뭐뭐인 것은 아니다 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 14번 3日でレポートを書けるとは言ったものの3日では何々3日 3일로 레포트를 書ける 쓸 수 있다. 書く의 가능형이고요. 쓸 수 있다고 言ったものの 여기서의 ものの는 뭐뭐 했지만 3일로서는 1번 どうも書いた 2번 結構書けた 3번 到底書けなかった 4번 結構書かなかった 라고 되어 있는데요. 3일로서는 도저히 쓸 수가 없었다. 그래서 도저히 뭐뭐 할 수가 없다. ものの 뭐뭐이지만 역접의 けれども하고 같기 때문에요. 3일로 레포트를 쓸 수 있다고 말했지만 도저히 쓸 수 없었다 라는 문장으로 到底いけなかった가 정답이 됩니다. 그러면 예문을 보게 되면 免許 면허는요 일본어로 免許免許を取る免許を取ったものの 면허를 땄지만 급료 給料給料は少ないものの 급료는 적지만 뭐 보람이 있다라든지요. 뒤에 뭐뭐 하지만의 ものの便利なものの 편리하지만 뭐뭐 하지만의 ものの 마지막 오늘 강의 1강의 15번 마지막 문제입니다. 私は 나는 友達に旅行に誘われても何々すぐに返事をしないでいろいろ考えているうちに時間が経ってしまいます。友達も諦めてしまって旅行の計画もやめられてしまいました。後悔することが多い。 1번 行きたくないわけではないが 2번 行きたくないから 3번 行きたいわけではないが 4번 行きたいというより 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私は友達に旅行に誘われても 나는 친구에게 여행 가자 라고 권유가 되어져도 何々すぐに 바로 返事 답장을 しないで 하지 않고 いろいろ考えているうち 여러 가지로 생각하고 있는 동안에 時間が 시간이 経つ 지나 버리고 말았습니다. 経ってしまいま 지나버리고 말았습니다. 友達も 친구도 諦めてしまって諦める 포기하다. 친구도 포기해 버려서 旅行の計画も 여행의 계획도 やめられてしまいました. 그만두어져 버렸습니다. 後悔することが多い 후회하는 일이 많습니다.
わけではない. 나는 친구에게 여행을 가자고 권유를 받아줘도 行きたくないわけではないが 가고 싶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만 바로 대답을 하지 않아서 그 여행 계획이 취소가 되었습니다. 라는 문장으로요. 부분 부정의 구문 わけではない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 行きたくないわけではないが가 들어가야 돼서요. 다시 한번 문장 답 넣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私は友達に旅行に誘われても行きたくないわけではないがすぐ返事をしないでいろいろ考えているうちに時間が経ってしまいます。友達も諦めてしまって旅行の計画もやめられてしまいました。後悔することが多い。 나는 친구에게 여행 가자고 권유되어져도 가고 싶지 않은 건 아닌데 바로 대답을 하지 않고 여러 가지로 생각하는 동안에 시간이 지나가 버립니다. 친구도 그래서 포기해 버려서 여행의 계획이 그만두어져 버렸습니다. 그래 후회하는 일이 참 많습니다. 라는 문장. 뭐뭐인 것은 아니다. 13번 문제와 같이 독고로 わけではない가 됩니다. あなたの心 당신의 마음, 당신의 마음을 わからないわけではない. 당신의 마음을 모르는 것은 아닙니다만의 구문 わけではない 부분 부정. 지금까지 1번부터 15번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